네,
안녕하십니까. 보성영리학회의 보성거사입니다. 이번에는 수리학에 대해서 이게 역학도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어, 우리가 일상생활에 살아가면서 매일 접하는 필요한 것이 숫자로다가 돼 있는 거죠. 열두 시가 되면 점심때고 뭐 이렇게 또 핸드폰, 특히 또 이제 자동차 번호, 또 그 통장 비밀번호 이런 것을 접하게 되는데, 좋은 숫자를, 행운의 숫자를 갖고 있어 사용해야만이 예, 그게 좋은 길을 받는 거죠. 그래 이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행운의 번호 숫자 뽑기라고 되어 있는데, 인묘진, 호랑이띠, 토끼띠, 용띠는 예, 같은 거죠. 그 호랑이띠는 십칠, 토끼띠는 십팔, 어, 용띠는 삼십칠인데 요 세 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꼭 호랑이띠라고 해서 십칠을 구-, 고집할 게 아니고 십팔을 써도 되고 삼십칠을 써도 되고, 용띠라고 하면은 꼭 삼십칠 번 아니래도 십팔 번을 해도 되고 십칠 획을 해도 되고, 또 여기는 이제 사오미띠들이죠. 뱀띠, 말띠, 그 양띠. 예, 뱀띠는 이십구 획, 말띠는 삼십삼 획, 예, 양띠는 삼십구 획 되는데 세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고요. 신유술띠들, 원숭이띠, 닭띠, 개띠는 십삼 획이라든지 삼십삼 획 아무거나 선택해도 되고, 이십삼, 이십사 획 요게 이제 해당되는 거고요. 해자축띠들, 돼지띠, 쥐띠, 소띠는 십일, 이십일, 삼십일, 삼십이, 예, 이거 어느 걸 선택을 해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지금 이 끝번호가, 그러니까, 어, 지금, 어, 공일공, 공일공, 사오이사에 육구팔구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것은, 에, 통신회사, 통신회사 운이죠. 이게 이건 통신회사, 통신, 예, 회사 거고, 이렇게는 내운은 요겁니다. 요거, 요거. 그러면은, 에, 이것은 이제 밖에도 상관이 없는 게고, 요거만, 어, 요 총 획수가 이렇게 되는 거죠. 육구, 팔구 뭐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는 걸 세로로 세워서, 어, 십오, 이십, 예, 십오, 이십삼, 삼십이, 이게 삼십이 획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돼지띠라고 하면은 또 이제 소띠라고 하면은 삼십이 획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걸 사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선 이것은 아래 위로 올리고 아래 위로 올려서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런데 핸드폰 가게에서 사구팔구라든지, 예, 뭐 빨리 빨리라 팔, 팔이팔이라든지 이렇게, 이렇게 된 것은 아마도, 어, 다른 사람이 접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어려울 거고, 어, 평상시 그냥 여기 획수만 맞춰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일부러 꼭 가서 또 이제 핸드폰 번호를 가려고 하지 마시고, 핸드폰 번호를 갈 계지가 있으면 이런 자기하고 맞는 띠의 획수를 선택을 하면은 상당히 좋은 거죠, 이제. 그러면은, 어, 끝번호가 <clears throat> 삼, 삼, 이, 삼, 이렇게, 이렇게 됐을 적에는 공을 안 치는 거죠, 이건. 에, 삼, 오, 팔, 전부 총 팔 획이다 이런 얘기예요. 동그라미는 공은 안 치는 거니까 도할 때, 예, 그렇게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 <clears throat> 이제 번지수가 있는데, 에, 이제 그 번지수는 일, 이, 삼, 사 다시 뭐 십삼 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일, 이, 삼, 사, 일, 삼 이렇게 더해 가지고, 어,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고, 또 이제 문제는 이거 삼십구 획이 있는데 이게 제일 높은 거죠. 삼십구 획이. 그러면은 이게, 어, 구가, 구가 네 개라도 사, 구, 삼십육밖에 안 되잖아요. 삼십육밖에. 그러면 이게 삼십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삼십구는 이게 왜 되냐면은 이게 이름이라든지 성명학의 획수라든지 모든 그 숫자는 팔십일 쓰라고 해서 거기에 이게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일부 그래서 삼십구 획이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구로다가 전부 해도 삼십구, 삼십육밖에 안 되니까 아, 여기를 택한 삼십삼을 하든가 이십구 획을 하든가 선택을 하면 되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것이, 에, 꼭, 어, 내가 꼭 하려고 하는 숫자를 맞춰서 하려면은 꼭 여기 아니래도 띠에 안 맞아도 이쪽을 해도 되고 여기에 있는 숫자만 맞아도 원만한 거죠 이제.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을, 어, 한번 갈아 보시면은, 어, 이게 개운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지금 현재 구성학 래정법 책을 구입하시는 분들이나 수강생들이 전화번호를 찾으려고 해도 그 유튜브를 봐도 없고 그렇다고 그러는데, 네이버로 검색을 하시면 돼요. 보성명리학회를 치시든 구성학 래정법을 치시든 제 전화번호가 이겁니다. 네이버로 검색을 하시면 모바일로도 검색을 하셔도 되고 핸드폰으로다가 모바일로 핸드폰으로 검색을 하시면 구성학 래정법 쳐도 되고요. 자, 감사합니다.